여보, 여보야, 왜 이렇게 뒤척여? 불편해? 응. 응. 뭐야, 뭐야. 발이네. 여보, 어디 갔어? 여보, 왜 거꾸로 자고 있어? 응? 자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? 아니, 나는 그것도 모르고 여보 발에다 대고 얘기하고 있었네. 잘못했으면 뽀뽀까지 할 뻔했어. <laughs> 다시 돌아와. 응. 뭔가 자다가 한 바퀴 돌면은 다 잠이 잘 와? 그래서 그렇게 잘 거야 지금? 다시 안 돌 거야? 에이, 그렇다면 내가 돌아야지. 내가 돌면 되지. 나 돌아서 한번 자봐야겠다. 근데 이렇게 자다가 또 돌 거지? 돌 때 말하고 돌아? 같이 돌게? 응. 같이 돌아야지. 자다가 발에다 뽀뽀 안 하지. <laughs> 응, 나 자. 다 자. 나는 뒤척이길래 잠 안 오나 했지. 자자, 자자. 우리 여보 잘도 잔다. 우리 여보. 잔다.